20대죠?
네. <laughs> 네.
20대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어요.
네. 젊다, 청춘, 뭐 감성, 그리고 우울. 뭐든지 할 수 있다고 배우고 그렇게 있는 상태잖아요, 20대가. 그런데 사실상 우리는 뭐든지 할 수 없다는 거를 직면했을 때 거기서 오는 우울감을 다른 20대 분들도 갖고 계시지 않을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에서 왔고 지금 서울에 5년차 살고 있는 96년생 김소정이라고 합니다.
혹시 지금 어떤 일 하고 계시나요?
저는 지금 언론사에서 뭐 가벼운 영상 편집하고 있고 또 인터넷 기사에 같이 나갈 짧은 기사도 쓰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조금만 천천히 얘기해도 될 것 같은데?
방송 기자가 꿈이기 때문에 언론고시 준비를 해야 되는데 당장 언론고시를 할 돈이 없었어요. 공부에만 집중을 해야 그래도 붙을까 말까 한 시험인데 그 상태에서 알바까지 할 수가 없겠는 거예요. 경력을 쌓기 위한 인턴이었다기보다 시험 준비하기 위해서 돈을 모으기 위해 한 일이기 때문에 불가피한 휴학이었다는 생각이 드네요.
원래 편집을 할 줄 아시는 거예요?
원래 전혀 할 줄 몰랐는데 혼자 유튜브 채널을 1년 정도 운영을 했는데 복학을 했습니다. 얼마 전에 봤을 때 2,800명 정도였습니다.
집은 어떤 형태로 거주하고 계세요?
서울에서는 자취하고 있어요. 월세로.
잘 구하셨어요?
부모님이 내주시지 않는 경우에는 진짜 힘들죠. 내가 생각하는 조건에 맞는 방을 구하는 게 진짜 쉽지 않았어요. 세금을 떼면 한 175만 원이 나오는데 60만 원이 월세로 나가요.
휴대폰 요금 뭐 한 7만 원 나가고 각종 공과금 관리비 하면 한 10만 원 정도 나가고 인터넷 요금 한 2만 원 정도 나가고 용돈 하면은 한 40만 원 쓰고 교통비도 한 10만 원 쓰고.
살아갈 수는 있지만 저축을 할 수 있는 돈이 진짜 적어요. 3포 세대, 4포 세대, 5포 세대 이런 N포 세대라는 기사의 댓글에는 다들 좀 배가 불렀다, 좀 꼰대 발언이 많잖아요. 정말 월세 생활비로 너무 큰 금액이 나가서 제가 여유로 쓸 수 있는 돈이 거의 없어요. 연애도 사실상 돈이잖아요. 내가 누군가를 만나서 데이트를 해야 되고 시간도 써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좀 시간이 생기면 무조건 알바를 해야 된다는 그게 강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너무 그게 공감되고 취미는 되게 슬픈 사람 같은데 진짜 취미란 걸 가져본 지가 좀 오래됐어요.
올해가 가기 전에 뭐 목표 이런 거 세우는 게 있어요?
2020년이요? <laughs> 금연이요.
그럼 최근에는 가장 큰 고민이 하나가 있다면?
딱 저번 주에 하던 주말 알바를 그만뒀는데 괜히 그만뒀나? 그걸 하나 더 했으면 월세를 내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20대 또래인데 가장 만나고 싶은 사람.
저가 궁금하신 사람들은 여행을 되게 많이 다녀보신 분, 20대인데도 정말 세계 곳곳에 여행을 다녀보신 분, 견문이 넓어지셨는지 어떤 것을 배우셨는지 약간 그분 얘기 들으면서 대리 만족도 해보고 싶어가지고 궁금합니다. <laughs> 펭수요?
왜 펭수 좋아하는지. 저기 뭐.
펭수는 제 마음속에 있던 거를 입 밖으로 꺼내주기 때문에 정말 좋아합니다.